6.13 지방선거를 앞두고 거제시장 후보들 간 정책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오늘 오후 거제 청소년 수련관에서 열린 정책토론회에는 300여 명의 시민들이 참석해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단순한 위원회가 아닙니다. 시장 직속을 두면서
토론은 거제관광협의회 5개 단체에서 핵심 질문을 던지고 후보들이 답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대한숙박업중앙회 거제지부는 지역의 숙박업계 위기와 고통 감면 방안을 질문했습니다.
좀 더 발전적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방안에 대해서 같이 고민을 하겠습니다.
어떤 선진적으로 운영하는 사례 그리고 지역을 연수할 수 있는 그런 지원을 시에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한국외식업중앙회 거제시 지부는 중식시간 갓길 주차를 알리는 게시판 설치와 골목 상권 살리기 방안을 물었습니다.
거제의 난제들,
거제 유람선 지부는 유람선 신조 선박 건조비 지원 방안에 대해 질의했습니다.
아니면 일정 부분 정부에서 지원해 줄 수 있는 이걸 우리 시 자체적으로 모색을 하고 우리 시 자체적으로 힘이 들면 우리 이번 추경에 7,500억 원이 정부 몫인데 그 몫을 가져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해양진흥공사를 통해서 우리 유람선 업계의 애로를 충분히 검토하고 잘 살펴서 해양진흥공사를 통해서 지원받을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을 검토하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거제관광협의회는 거제관광개발공사 사장 인사 문제와 야외 버스킹 공연장 설치, 교통망 구축 문제에 대해 질의했습니다. 관광정책 토론에 이어 각 후보들 간 질의응답이 진행됐습니다. 두 후보는 상대에 대한 장점을 이야기하면서도 날선 발언을 펼쳐 주변을 긴장케 했습니다.
설정 부장님께서, 후보께서 2013년 6월 8일부터 2013년 12월
국가산단에 대해서도 변 후보는 LH공사 유치를 통한 성공하는 산단을, 서 후보는 지금 거제시가 처한 위기를 강조하며 조속한 국가산단 추진을 주장했습니다.
네, 우선 한 세 가지 정도를 질문드리려고.
그러나 오늘 토론은 정책보단 개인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질문 등이 이어져 토론의 의미를 퇴색시켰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거제 인터넷 방송 조형록입니다.